안녕하세요, 여러분. V8X Ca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상상을 뛰어넘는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2026년형 포드 머스탱 캠퍼밴 6x6. 네, 여러분이 잘 들으셨습니다. 머슬카의 아이콘 머스탱이 캠핑카로 변신한 충격적인 신차, 드디어 최초 공개입니다. 머스탱이라고 하면 당장 떠오르는 게 강렬한 배기음과 날카로운 직선의 디자인, 그리고 도로 위를 지배하는 근육질의 퍼포먼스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이미지를 완전히 뒤엎는 과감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단순히 뒤를 조금 늘린 해치백도 아니고 SUV도 아닙니다. 무려 6륜 구동, 캠핑 전용으로 설계된 캠퍼밴이라니 말 그대로 충격과 공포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은 여전히 머스탱의 공격적인 아이덴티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LED 헤드라이트, 입체감 넘치는 그릴, 그리고 과감한 보닛 라인은 그대로 살아있죠. 하지만 측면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길게 늘어난 차체에 3축 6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전통적인 머스탱의 쿠페 실루엣은 오히려 미래적인 아웃도어 모험가의 모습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캠핑을 위한 전용 모듈이 자리 잡고 있는데 전개형 루프탑 텐트, 태양광 패널, 그리고 full size 주방 모듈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도로 위에서 달리는 캠핑하우스인데 그 기반이 머스탱이라는 게 상상을 초월하는 부분입니다. 성능 부분을 빼놓을 수 없겠죠. 엔진은 하이브리드 V8 터보차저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750마력 이상, 토크는 괴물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캠핑카라기보다는 군용 장갑차에 가깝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6륜 구동 시스템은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보여주며 머슬카와 오프로더의 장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도로 위에서 질주하다가도 바로 산속 깊은 곳까지 진입할 수 있는 진정한 모험가를 위한 기계죠. 실내는 캠핑과 럭셔리 모두를 고려했습니다. 앞좌석은 여전히 머스탱다운 스포츠 버킷 시트와 디지털 클러스터가 배치되어 있지만 뒤로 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4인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침대 모드, 전자동 조리대, 그리고 대형 스크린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캠핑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투박한 인테리어 대신 고급 SUV 못지않은 마감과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포드가 이 모델을 단순한 콘셉트카로만 끝내지 않겠다고 밝힌 부분입니다. 2026년부터 일부 한정판으로 정식 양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물론 가격은 상상을 초월하겠죠. 현재 알려진 바로는 기본가만 해도 약 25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탱의 전설과 6륜 캠핑카라는 유니크함을 고려하면 전 세계 자동차 매니아들과 캠핑 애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것은 분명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포드 머스탱 캠퍼밴 6×6은 단순히 차 한 대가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슬카의 spirit과 캠핑의 자유로움이 결합된 말 그대로 꿈을 달리는 집인 셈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머스탱이 캠핑카로 변신한 것 혁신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전통을 배신한 괴작이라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V8X Cars는 세상에서 가장 독특하고 충격적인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